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 호남대학교에 왔고요. 중요한 거는 지금 호덕이가 지금 뭐 태어났다고 하길래 지금 가고 있습니다. 호덕이 사진 찍었는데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호덕이가 좀 탄생했다 해가지고 가족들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1호관에 그 한문관 정도 지났고요. 어디 있냐면은 저기 있습니다. 저쪽에 이 근방입니다. 호덕이, 호덕이, 아기 호덕이가 탄생했어요. 호덕이, 호덕이, 호덕이가 어디 있는데? 이쪽 근방 있을까? 호덕이, 호덕이 아직 없나? 호덕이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 아직 만나지를 못하네요. 이쪽에 있나?
然后剩下几个吧，大家又隔了好长时间，
응.
就错开了，错开了，成长的阶段大家错开了，
平常也不咋联系。
没话啊，我尴尬，人家也尴尬。那天我朋友订婚，我打电话，我说看你朋友圈订婚了，我说恭喜啊，我说哎，我没事没事，我说这回来给你请你吃顿饭，我说哎走走，然后又问我，就这个事儿非打电话，我说我这不是大事吗？
귀엽다. 너무 귀엽다.
我操，这熟悉是熟悉，那还是
호덕이고요.
你看像我比较好的，我初高中
이쪽에서 지금 쉬고 있네요.
我现 在还是高中这几个也是，但是
이쪽에서 쉬고 있고요. 이런 여기 뭐 있네.
就是
여기는 이제 오리들 얘들 쉬고 있는 데고요.
人不是，就是我不太跟那种张扬的人。其实我跟你很像，我特别喜欢跟值得学习的人
지금 더우니까 엄마 곁에서 지금 호덕이가 지금 지키고 있네요.
我不喜欢吹牛逼，就是那种无谓的吹牛逼，没啥太很消耗我 情绪，我还在读书，
지금 보호하려고 어머니 호덕이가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.
OK。
很消耗我。
<laughs> 지금 경계태세 하고 있어요. 경계태세. 귀여워.
睡醒了。
啊，跟他儿子照顾他们腻了，玩累了，
嗯嗯，来了，
母鞋，什么时候都不。
귀엽다.